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은 가황 조용필이 지금 고척 동구장에서 수만 명을 대상으로 무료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그 무료 공연한 거를 케이비에스에서 녹화를 해가지고 또 추석 명절 때 방영을 한다고 하는데, 가황 조용필이니까 뭐 가능한 일이겠지만 수많은 대한민국의 후배 가수들은 어떡하라는 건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가황 조용필이 무료 공연을 하고 콘서트를 남들은 애써 힘들어서 티켓을 팔아서 그걸로 공연을 하고 하는 입장에 후, 많은 후배들이 있는데, 선배인 가황 조용필은 자기 인기를 발판 삼아 무료로 공연을 하고 무료로 방송을 해준다고 하니까 많은 후배들의 지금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가황 조용필이 과연 이 사실을 아는지 제가 내뉴스통신 대기자로서 특종 단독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저에게 많은 원성을 해오더군요. 이거는 대한민국의 콘서트는 가수들이, 후배 가수들이 표를 팔아서 그 입장권을 받아서 그거로 다 행사를 진행하고 하는데, 갑자기 웬 무료 공연? 무료 공연을 해버리면 뭐 앞으로 공연계 유통질서가 어지럽혀지는 그런 일입니다. 가황 조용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후배들, 많은 후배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가왕을 독식하고 오래 차지하고 가려는 의도인지 아니면 후배들을 개무시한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조용필의 이 순간을 영원히 그 너무 그 정권에 <laughs> 욕심을 많이 부리는 것 같습니다. 이 순간을 영원히 하고 싶은 거는 뭐 가왕 조용필의 생각이겠지만, 후배 임영웅 군은 고척 동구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채우기 위해서 얼마나 갖고 노력을 하고 티켓을 팔고 하겠습니까? 계속 노력해서 그 오시는 몇십만 원씩 내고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 임영웅 군은 어떻게 해야 되고, 자, 웬만한 그 메인 스타디움에 물풍선을, 물대포를 쏴가면서 피에스아이, 피에스와이, 싸이의 공연은 어떡하란 말입니까? 앞으로 누가 싸이 공연 오겠어요? 돈 주고? 무료 조용필 공연까지? 아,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가수들이 이제 들고 일어났는데, 가왕이고 진정한 대한민국 가요계를 생각하는 조용필 씨라면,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으신 가왕 조용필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수많은 콘서트 티켓을 팔아야 되는 후배 가수들은 어떡하라고 이런 그 뭐라 그럴까, 혼자만의 생각, 혼자만의 아성을 쌓기 위한 그런 value up, build up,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임영웅과 싸이 그리고 그 수많은 가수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가황 조용필 다시 한번 이 이번 사태를 책임지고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아.